안녕하세요. 2024년 2월 14일 오늘 그 리분대를 마무리했기 때문에 저 정리도 좀 보이시나요? 예, 정리를 제가 조금 어제 좀 위치를 바꾸다가 잠이 들었는데 저거는 이제 레고에 관련된 거니까 저거는 레고 조립하거나 레고 소개해 드릴 때 한 번 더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. 그 사이에 바뀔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예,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예, 오늘부터는 이제 또 프라모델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투표 한번 투표해 주시면 그거에 좀 의견을 반영해서 해보려고 올렸는데 감사하게도 투표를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정해진 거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예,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예, 그래가지고 투표에서 가장 많이 득표를 한 슈퍼빌드 타이거 코토부키야에서 나온 제품이죠. 여기는 제가 그 예전에 조이드 HMM 조이드로 입문을 했었는데 그 아주 옛날 영상이 아마 있을 거예요. 그때는 많이 부족하고 지금도 많이 부족하지만 그때 그렇게 하면서 막 끙끙 앓으면서 조립했던 제품도 있고 <laughs> 완성해보니 이쁘네 했던 제품도 있고 그런데요. 좀 기술력이 많이 그때보다는 발전을 했기 때문에 걸프라로도 상당히 성공을 많이 했고요. 이 코토부키야 제품 중에 이 슈퍼빌드 타이거를 만들어 보려 합니다. 박스를 보면 박스 아트가 상당히 멋지게 잘 나왔어요. 박스도 상당히 큰 편이고요. 그 건담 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건담이랑 비교를 하자면 MG 사이즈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MG 사이즈 중에 좀 버전 카토키 이런 것처럼 큰 제품은 아니더라도 그냥 보통의 한 MG 정도 사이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백팩 크게 있는 뭐 그런 MG들. 예, 이제 한번 옆면도 한번 보자면은 이게 가변이나 이게 합체 그런 기믹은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저도 처음에는 이 라인업을 그렇게 눈여겨보진 않았었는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어차피 조립한 후에 이거를 막 분해하거나 이러면서 놀지는 않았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렇다면은 굳이 그거에 집착하며 구매를 할 필요가 있을까 해서 좀 프로포션 잘 나오고 이쁘게 나온 제품 구매를 했습니다. 좀 충동 구매로 구매를 했는데요. <laughs> 예, 그래도 뭐 멋진 제품이 나오길 바라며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슈퍼빌드 타이거가 조립이 되고요. 파츠 교환을 통해 여기는 빌드 타이거인데 빌드 타이거도 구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여기 아주 거의 선택 조립인 거죠. 예, 뭐 레고로 치면은 2in1 이런 제품들처럼 가지고 슈퍼빌드 타이거를 만들 건지 아니면 파츠를 좀 교환해서 빌드 타이거 형태로 보관을 할 건지 그렇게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제가 구매했던 가격보다 저렴한 제품이 당근마켓에 지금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근데 <laughs> 이걸 한번 만들어보고 괜찮으면은 빌드 타이거용으로도 하나를 더 구매해볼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이 가격 자체가 워낙 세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그냥 고민 정도로만 하고 있습니다. 뭐 그 사이에 팔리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<laughs> 이 옆면도 멋지게 잘 나와 있고요.
예, 여기 파츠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죠. 그리고 슈퍼빌드 타이거에 있는 일부 파츠를 떼면은 빌드 타이거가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뭐 조립을 해봐야 알겠지만 지금 설명상으로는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옆면도 네, 멋지게 잘 되어 있죠. 한번 그럼 구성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코토부키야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좀 파츠가 많기로 유명하죠. 좀 오밀조밀하게 디테일하게 분할을 잘해주기 때문에 지금 보자면은 이렇게 노란색과 주황색 이런 파츠들이 있는데요. 한번 쭉 깔아놨다가 좀 파츠별로 한 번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상당히 많아요. 이런 까만색 부품도 있고요. 여기는 좀 이게 분할하기 애매한 부분은 그 도색을 해주기도 하는데요. 특히 걸프라에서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죠. 근데 지금 이 제품에는 그 도색한 파츠가 있는지 한번 뜯어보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설명서에도 박사이타에 나왔던 그 모습이 멋지게 잘 나와 있고요. 이건 이제 코토부키야에서 뭐 제품 사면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. 이게 그 부품 분실했을 때 그거를 신청하는, 뭐 예전에는 그런 거였었는데 지금은 어떤 건지 아마 QR을 찍어봐야 알 것 같은데, 아마 그 일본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된 거 보니까 예, 부품 그 AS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치워두고요. <laughs> 이렇게 설명 그 부품 구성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요. 곱하기 2 파츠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. 뭐 안 쓰는 파츠도 있다고 하네요. 대부분의 파츠는 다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. 얘 근데 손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안 쓰는 파츠 표현이 맞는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. 예, 손은 뭐 안 쓸 리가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예전 조이드에는 그 본드를 사용하는 부분도 있었는데요. 최근 제품에는 그렇게 접착제 사용하는 부분까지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. 또 한번 조립을 해봐야 알겠지만 이 조립 설명도 코토부키야가 예전과 다르게 상당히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. 좀 간결하게 이렇게 나눠가지고 잘 보여주고 있는데, 예전에 진짜 조이드 하나 할 때는 한 설명 부품에 한 부품, 그러니까 한 설명 파트에 부품 한 20개를 붙여라 막 이런 식으로 막 오밀조밀하게 되어 있었거든요. 그런 와중에도 설명서는 엄청나게 길고 그래가지고 상당히 힘들게 조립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, 요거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거의 그냥 보통 MG 하나 만드는 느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조립을 자세히 해보고 그 이후에 이제 후기를 알려드리긴 할 테지만 대충 그런 느낌일 것 같다는 예상이 드네요.
또 어떻게 보면 최근 그 HG 제품들, 예, 그런 느낌 정도라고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최근에는 이제 HG에도 부분 프레임이 적용되는 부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이제 같이 디스플레이 해놓는 그런 것까지 이렇게 설명을 잘 해주고 있네요. 예, 그리고 이건 아마 빌드 타이거를 재현하는 그런 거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어우, 지금 그림이 상당히 멋지게 잘 나와 있네요. 이게 이제 애니메이션에서 보였던 그런 모습이죠. 예. 이 모습이 잘 구현이 되어 있을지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예, 빌드 타이거까지. 네, 그래서 설명서는 이 정도로 봤고요. 여기 뭐 도색 가이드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<laughs> 도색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. 그러면은 부품을 하나하나 뜯어가지고 A, B, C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잠시 영상 끊었다 갈게요. 예, 부품을 한번 다 뜯어봤는데요. 알파벳 순으로 된 거 말고도 여기 보시면은 일단 1어로 되어 있는 파츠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, 약간 내부 프레임 부품 뭐 이런 식으로 내부 폴리캡 용도로 사용되는 그런 부품들인 것 같습니다. 요거는 메탈릭 색상으로 된 외장 파츠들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도색 파츠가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도 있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 도색된 파츠들. 그리고 스티커는 없습니다. 스티커랑 데칼은 없더라고요. 해놓고 A부터 보여드릴 텐데, A가 제가 이거를 잘못 센 건지 A가 파츠가 두 종류더라고요. 그러니까 A로 이렇게 두 개가 된 파츠가 하나가 있고요. 그 다음 A로 된 러너가 하나 더 있습니다. 이게 A가 V, 아, V네요. 아이, 어쩐지 하나가 B더라. V네요. 죄송합니다. A고요. 이건 V는 이따 순서에 보여드릴게요. 제가 급하게 하느라 잘못 봤네요. A, 다음에 B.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부 그런 부품들인 것 같죠. 관절 부품들. C parts 여기 있고요. 이 남색깔 외장들, 그리고 요거 D. D는 두 개입니다. 예, 곱하기 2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A, B, C, D, E. E parts도 내부 부품. E, F. F는 손이죠. 예, 손이 다 이렇게 부위별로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. 손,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손. 예. G parts도 손입니다.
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H parts, 하얀 색깔 외장 파츠죠. 예, 여기에는 제가 따로 먹선을 넣을 예정이라서 먹선을 넣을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작은 클리어 파츠랑 이거는 제가 일부러 안 뜯었어요. 약간 분실이 우려되기도 하고, 요거는 그 클리어 파츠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흠집도 생길까봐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 상태로 보관을 하겠고요. 그 다음에 K parts, 보관을 하겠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거를 먹선 작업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조립을 할 예정이라서 그렇습니다. 그리고 L parts, 이거 갑자기 알파벳 놀이를 <laughs> 알파벳 옛날 그 노래가 막 생각나면서 이걸 흥얼거리면서 모아서 그 정리를 했는데, 예, M parts. 그 코토부키야가 약간 이런 식으로 파츠 구성이 많이 되어 있어가지고 러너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. 뭐 조립할 때 쭉 깔아놓고 하기에는 예전에 힘들었는데 지금은 또 어떨지 한번 더 해본 후에 후기 말씀드릴게요. 네, N 러너, 여기도 뭐 내부 관절 쪽 표현해주는 부품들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P 러너는 노란색 외장, 예, 여기도 먹선을 따로 넣어줄 예정이고요. 이거는 Q도 마찬가지. 또 보고 제가 이런 데는 잘 못 넣거든요. 이런 식으로 안으로 들어간데 이런 데는 제외하고 넣어줄 부분만 본 다음에 거기에만 살짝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요것도 손 파츠네요. 손 러너가 상당히 많네요. 이게 빌드 타이거일 때 손이랑 슈퍼 빌드 타이거일 때 손이 다른 건지 그건 한번 조립해봐야 알 것 같아요. 노란색 부품이 상당히 많은데요. 여기 S도 노란색입니다. 여기 이런 부분을 보면은 이제 분할을 해줬다는 걸 좀 어느 정도 볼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T 러너 두 장 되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그 분할을 신경을 써줬다는 걸 볼 수 있겠죠. 이런 부분이나. 네, 잘 빠질 것 같아가지고 그것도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U 러너는 빨간색입니다. 빨간색, 예, 강렬한 빨간색 이렇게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또 검은색, 예, W 러너 검은색 되어 있고, X 러너도 두 장입니다. 두 장인데 이건 까만 색깔 부품, 이거 조금 회색보다는 조금 더 까만색이에요. 그리고 Y, 이것도 좀 외장 이런 걸 표현해서 그런지 좀 강렬함이 좀 느껴지는 그런 짙은 검은색입니다. 그리고 Z parts, 요즘은 MG 할 때 G 이렇게 부르니까 G 이렇게 하던데 <laughs> 제가 학교 다닐 땐 Z 막 이렇게 많이 불렀거든요. 마징가 Z 이런 거 있잖아요. 예. 이런 까만 색깔 파츠 이렇게 되어 있고요.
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헷갈렸던 그 V 러너는 이런 식으로 주황 색깔. 이것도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이제 러너의 좀 파츠를 좀 본 다음에 러너 상태로 저는 먹선을 놓고 작업을 하는 편이기 때문에 살펴보고 먹선이 좀 필요한 것들을 한번 쭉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 외장 부품이 이렇게 있고요. 이거 말고는 일단 구성품이 없는데요. 제가 데칼을 놓치진 않았을 것 같은데 아까 설명서를 한번 쭉 봤으니까 아마 데칼하고 스티커는 따로 구성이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상당히 부품이 많아서 좀 오래 걸렸는데요. 소개시켜드리는 게 천천히 만들어 보면서 이런 느낌이었다 저런 느낌이었다 그런 것도 남겨놓도록 할 테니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랜만에 하는 프라모델 좀 이렇게 추천해 주신 제품으로 이렇게 투표에 참여해 주신 제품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. 예, 멋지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근데 제가 항상 영상 만들 때마다 좀 높아지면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제가 프라모델을 잘하고 막 이렇게 도색까지 하고 그런 정도의 실력자는 아니라서 그냥 초보의 시선에서는 이 프라모델은 이렇게 보이는구나 정도로만 그냥 너그럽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. 오늘 좀 먹선도 넣어보고 그 다음에 뭐 조립도 가능하면 조금 조립도 오늘부터 시작을 해보고 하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그러면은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